시더우드 향은 향수 및 아로마 테라피 분야에서 인기 있는 향입니다. 독특하고 매혹적인 나무 향이 나며 따뜻하고 접지력이 있습니다. 시더우드 향은 전통의학 및 건축 분야에서 수세기 동안 사용된 삼나무의 껍질에서 추출됩니다. 시더우드 향은 고급 향수와 코롱에 자주 사용되며 어떤 향에도 소박하고 세련된 터치를 더합니다. 시더우드 향수는 따뜻하고 접지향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적합합니다. 어떤 상황에도 잘 어울리는 매혹적인 향입니다. 시더우드 향은 에센셜 오일, 디퓨저, 심지어 마사지 오일에서도 찾아볼 수 있으며 접지 및 진정 효과가 있는 아로마를 제공합니다. 시더우드 향은 천연 방충제 특성과 아름답고 내구성 있는 곡물을 가지고 있어 건축 및 가구 제작에도 사용됩니다. 퀀텀센트, Scent Knowing, 시더우드 향수의 향긋하고 기초가 되는 세계로의 여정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.